오늘은 한국의 귀신과 관련된 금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금기, 밤에 혼자 수영하기. 어두운 물속에는 물 귀신이 숨어 있습니다. 만약 물속에서 이상한 목소리가 들리면 당신의 영혼을 가져가려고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금기, 자정에 멍하니 거울을 바라보며 귀신이 나타난다고. 실제로 거울 속에 자신을 보고 갑자기 소름이 돋았다면 귀신이 다가온 것이라고 합니다. 세 번째 금기, 사진 촬영. 귀신이 출몰하는 장소에서 사진을 찍는 건 매우 위험합니다. 특히 사진에 흐릿한 형체가 보일 경우 즉시 도망가야 합니다. 네 번째 금기, 고인의 이름을 장난으로 부르기. 고인의 이름을 여러 번 부르면 그 영혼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. 마지막 금기, 귀신에게 말을 걸려고 하지 않기. 혹시라도 귀신이 대화에 응답하면 그들의 세계에 끌려갈 위험이 있습니다.